자, 이렇게 열세 단 다 뜨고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떠보셨나요? 지금 딱 열세 단째에 이렇게 앞걸어 짧은뜨기까지, 앞걸어 짧은뜨기 단까지 다 뜬 상태입니다. 이제 위에 부분, 입구 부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스트랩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첫 번째 요 입구 단은 짧은뜨기 해줄 거예요. 지금 여기 열세 번째 네트 무늬에 빼뜨기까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여기가 첫 번째 코겠죠? 여기다가 사슬 한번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자리에다가 짧은뜨기 한번 하시고, 네, 그리고 여기 그냥 일반 짧은뜨기 한 데다가 또 뒤 걸어서 뒤 걸어서 짧은뜨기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뒤 걸, 앞 걸어 짧은뜨기 한 코에다가 또 뒤쪽에 이렇게 바늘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하시고, 여기도 뒤에 걸어서 짧은뜨기 하시고, 앞걸어뜨기 한 데다가 이렇게 두 개 바늘 끼워 넣어서 짧은뜨기 하시고, 이런 식으로 뒤쪽으로 짧은뜨기를 해가지고 앞에 고리를 좀 살려줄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바퀴 쭉 돌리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뒤쪽만 걸어서 해줬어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잘 당겨서 탄탄하게 한번 이렇게 해서 한 단 마무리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이제 되돌아 짧은뜨기 할 거예요. 짧은뜨기는 원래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뒤쪽으로 해서 짧은뜨기 할 건데, 그냥 모든 코에다가 다 하면 얘가 이렇게 늘어나요. 이렇게 헤발레헤발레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두 코 뜨고 한 코 건너뛸 거예요. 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접 사슬 한번 하시고요. 여기 원래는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뒤쪽으로 이렇게 빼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리고 요 첫 번째 코 어딘지 모르니까요. 여기에다가 마커 하나 껴줄게요. 여기에 마커 하나 껴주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되돌아 짧은뜨기 한 코 했으니까 그 다음 코에다가 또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되게 자연스럽게 이런 꼬임 무늬가 올라오고 있죠. 그 다음에는 한 코 뛰어넘는다고 했어요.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되돌아 짧은뜨기 할 건데 바늘 집어넣어서 얘가 한 코를 건너뛰다 보니까 얘가 늘어질 수 있거든요. 조금 당겨서 실을 걸어서 올리고 그 다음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한 코 건너뛰었지만 안 뛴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되돌아 짧은뜨기가 되겠죠. 다시 한 코 이렇게 끌어올려서 짧은뜨기 두 코 했으면 또 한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되돌아 짧은뜨기 해주는데 이 올려서 이렇게 짧게 되돌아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끌어올려서 되돌아 짧은뜨기 이렇게. 그러면 한 코씩 건너뛰었지만 그게 잘 안 보이는 이런 되돌아 짧은뜨기가 되겠죠. 다시 한 코 건너뛰고 다시 이렇게 바늘 집어넣어서 실 이렇게 걸어 올려서 짧은뜨기, 다시 돌아가서 걸어 올려서 이렇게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돌아 짧은뜨기를 요 부분까지 떴고요. 이제 한 코 남았습니다. 이 마지막 코까지 이렇게 빼놓고 되돌아 짧은뜨기 할게요. 이렇게 되돌아 짧은뜨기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실을 이렇게 잡아당겨서요. 어느 정도 적당한 길이 남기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코를 이렇게 빼줍니다. 그럼 일단 일 차적으로는 마무리가 되었고요.
여기에다가 돗바늘 끼워가지고요.
마무리를 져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마무리 져주시고 안쪽에서 매듭 지어주시고 실 정리해 주시면 돼요. 적당히 숨겨주시고, 근데 얘가 텐션이 없는 실이다 보니까 조금 튼튼하게 마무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가위로 잘라서 안쪽에서 마무리해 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몸통은 끝이 났어요. 그러면 위에 손잡이 스트랩 달아줘야 되잖아요. 이 손잡이 스트랩은 제 실로 새우뜨기 끈을 만들어서 두 개를 만들어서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새우뜨기 스트랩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줄 예정입니다. 얘는 지금 한 스트랩 하나당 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작업할 예정이에요. 한번 시작해 볼게요. 끝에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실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한 이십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실을 남겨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길게 남겨두고 여기에서 실 걸어서 이렇게 고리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셨다면 그 다음에는 사슬 두 개, 하나, 두 개. 이렇게 두 개 떴죠? 두 개 뜬 상태에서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 집어넣어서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사슬 두 개 했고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하나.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밑에 고리 하나 보이시죠? 여기다 바늘을 이렇게 집어넣어 가지고요. 실 걸어 올려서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했고, 그 다음부터는 그 바로 밑에 이렇게 두 가닥의 고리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를 한 번에 바늘을 통과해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그러면 자 보세요. 밑에 부분 두 개 넣어서 실을 이렇게 걸어 올리면 자연스럽게 편물이 이렇게 뒤집어집니다. 뒤집어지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러면 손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바꿔 잡고 다시 짧은뜨기 두 개 고리를 빼서 짧은뜨기 완성해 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늘을 집어넣고 실을 걸어서 올리면 편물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손가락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뒤집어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런 새우뜨기 모양이 나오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얘를 총 칠십 센티미터 정도를 두 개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트랩 두 개를 만들어 왔고요. 한 개당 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길이를 만들어 봤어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몸통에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통 여기 만들어 놓은 거에 자, 모서리를 표시해 볼게요. 여기 밑에 모서리부터 해서 쭉 올라오고 있는 요 줄을 쭉 따라서 표시를 할게요. 제일 위에 여기 이쪽도 코너에서부터 존존존존존 여기 이렇게 코너 네 개를 다 표시를 이렇게 해줬어요. 지금 뜨느라고 살짝 틀어져 있는 거는 잘 요 코너에 맞춰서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잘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중심으로 해서 안쪽으로, 어, 칸수를 들여서 작업을 해볼게요. 일곱 번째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여기다가 핀 옮겨 놓을게요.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뒤집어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이렇게 표시했어요. 그 다음에 얘를 여기 일 번째, 일곱 번째 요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빼주겠습니다. 빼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 그래서 돗바늘이 필요한데요. 실 길게 남겨놨잖아요. 여기다가 돗바늘을 꿰어서 이렇게 좀 끝에 있는 실을 요 앞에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한번 꿰주겠습니다. 꿰주시고 다시 한번 이렇게 튼튼하게 이렇게 연결되게 꿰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로 또 이렇게 꿰줬어요. 그 다음에 이 실을 여기를 감싸줄게요. 이 부분을 이렇게 감싸주겠습니다. 튼튼하게 잘 감싸주세요. 이렇게 잘 감싸줬고 이렇게 실을 통과해서 끼워주세요. 얘가 텐션이 없는 실이라서 연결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 끝을 조금 더 튼튼하게 어, 여기저기 통과해서 숨겨주세요. 최대한 길게 숨겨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빠지지 않게 이렇게 숨겨주시고 가위로 잘라서 마무리해 줍니다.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연결하고 반대쪽도 연결해서 스트랩 한번 싹 연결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네 군데 다 만들어 줬습니다. 약간 요건 좀 길게 됐고 요건 좀 짧게 됐고 이렇게 좀 달라도 보이면, 보면 잘 안 보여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튼튼하게 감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쉐입은 요런 느낌이고요. 가로는 한번 길이 재볼게요.
가로는 만들었을 때 이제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길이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한번 들고 나가볼까요?